그 루트를 타는 게 달라요.
음,
그 무당이나 우리가 어떤 물건에 어떤 혼이 깃든다고 하죠. 이 루트를 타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삼촌하고 나하고 일면식은 없는데 나하고 뭔가 기운의 코드가 맞아서 나라는 루트를 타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일면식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아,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요번에 또 일반인 분들이 점을 보고 이제 뭐 듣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뭐 조상이 뭐 씌어서 조상님 옆에 계셔서 조상님의 영향으로 뭐 조상님 어디 못 가셔서 너가 이런 거야.
네.
그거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이거를?
그 무당, 현재 무당인 사람이 얘기를 하고 하면 3대, 4대, 5대 조상님들 중에 만조상이 다 구천을 떠돌지 않고 다 성불이 잘 돼서 극락왕생하는 집이 있을까요?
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음,
우리 대한민국의 무당은 신도 모시지만 신과 인간 그 중간을 연결하는 그 조상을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음,
이 대한민국 무당은.
네,
근데 모든 조상님들이 다 갔어. 다 뭔가, 다 뭐라고 해야 될까? 환생도 하셨어요.
음,
뭐 구천도 안 떠돌고 뭐 다 가셨어요.
음.
그러면 현재 무당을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조금 달라져요.
아, 역설이구나.
역설인 거야.
네.
네. 근데 이제 왜 조상님을 얘기를 하냐면 그 조상님들 중에서도 다 못 가셨다고 해도 문제가, 그러니까 문제라고 하면 그 사람이 문제라는 게 아니고 문제로 이게 발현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조상님이 편하신지 안 편하신지, 조상님이 잘 가셨는지 안 가셨는지에 대해 좀 사람들이 받아들이거나 말을 하시는 이 무당분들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그거 하나 때문에 이런 문제가 너 생긴 거야.
음,
야, 네 삼촌 그렇게 생전에 술을 좋아하던 삼촌이 안 갔으니 너 입에 술도 못 대던 게 너 그렇게 술만 찾는 거야.
음, 음,
뭐 이런 얘기들처럼.
어,
그게 뭔가 이렇게 나한테도 영향에 끼쳐지는 정도까지 올 수 있으니 조상님이 못 간 걸 둘째치고 다 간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문제가 될 때가 있다. 있다.
음,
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좀 중요한 거는 이게 원래 내 성격이었는지 안 그러던 사람이 갑자기 변했는지 요걸 좀 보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돌아가시자마자 그러진 않아요.
음, 음, 배려,
그래서 이게 조금 다른 게 돌아가시자마자 뭐 예를 들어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딥하게 들어오면 왜 사람이 죽어서는 49제 재판을 키고 뭐하고 뭐하고 이러고 가가지고 뭐 이런 게 있다고 하잖아요.
음, 네,
그 망자가 조금 활동하는데 시간은 좀 달라요, 사람들마다. 그 돌아가시자마자 갑자기 돌아가신 어머님이 꿈에 바로 장례식 치르는데 나왔어, 이런 사람이 있고 1년 뒤에 나오시는 분이 있고 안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게 조금 다르다는 거. 그래서 좀 돌아가시자마자 직후에 그런 거면 일시적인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충격으로.
충격으로도 그렇고 아무래도 살아 계시던 분이 뭔가가 이렇게 망자가 됐다라는 것 자체가 우선은 그분이 속한 이 세계가 달라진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거는 우리 운의 흐름으로 따지거나 기운의 흐름으로, 그 일반 분들 기운 좋아하시잖아요.
음,
되게 큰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럴 때 일시적으로 느낄 수도 있어요.
음,
꿈으로나 아니면 내가 안 하던 현상이나 가위도 눌릴 수 있는 거고, 그럼 나 장례식장에 갔다 와서 그런가?
음,
안 갔는데도 왜 그러지? 요 가능 유무를 떠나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요게 좀 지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음,
근데 요거는 본인이 그렇게 느낄 때도 있지만 본인은 부정을 해. 엄마 나 이거 원래 내 성격이었어 하는데 엄마가 볼 때는 제가 좀 막 바뀌었다.
음,
옆에 뭐 동생이 봤는데도 바뀌었다. 이 옆에서 보실 때도 있고. 그래서 요런 일들이 없는 건 아니다.
음,
없는 건 아니다.
음,
그치만 이게 다 조상하고 엮기에는 모든 게 다 조상님으로 시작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요거를 다 뭐 조상 씌었다, 뭐하다, 뭐하다, 뭐하다 요렇게만 또 그게 딱 100%라고 생각하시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다.
무리가 있다. 아,
무리가 있다. 근데 요러한 일들이 있긴 합니다. 정말.
있긴 해요.
많습니다.
음,
많습니다. 근데 요게 많아도 사람이 인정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나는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잠깐 그랬나 봐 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니면 진짜 조상님이 그런 건가 이렇게 또 믿고 하시는 분이 있고.
음, 음.
네.
외삼촌하고는 아예 교류가 없었어. 근데 외삼촌이 나한테 영향을 줘.
오, 맞아, 맞아, 맞아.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그리고 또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그렇게 느꼈던 사람으로서 전 한쪽 집하고 연락을 아예 안 하는데 왜 나한테 그래?
음, 음, 음,
억울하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
음,
왜냐면 나랑 뭔가 친하거나 뭐 하거나. 근데 이게 그 조상님하고 나하고 연결고리라고 해야 되나?
음.
들어오는 루트는 일면식하고 달라요.
아,
달라요. 이게 조상님들도 이게 MZ 요즘 신세대 무당이 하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진짜 무당들이 쓰는 용어 쓰면 일반 사람들이 못 알아듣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그냥 알아들으시라고 그런 단어를 제가 그냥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음,
어디 가서 어떤 무당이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데 안 돼요, 여러분.
음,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음,
그 루트를 타는 게 달라요.
음,
그 무당이나 우리가 어떤 물건에 어떤 혼이 깃든다고 하죠. 이 루트를 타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삼촌하고 나하고 일면식은 없는데 나하고 뭔가 기운의 코드가 맞아서 나라는 루트를 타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일면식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아,
물론 그럴 순 있어요. 정이 많으면 우리 할아버님이 나를 너무 좋아해서 나한테 많이 올 수는 있어.
음, 음,
근데 그리워서 그 망자님 직접 찾아가는 것과 뭔가 진짜 나한테 영향, 이건 다르다는 거.
음,
왜냐하면 그걸 조금 더 빗대면 그거랑 똑같아요.
음,
집에 전부 다 무당은 아니죠. 세습무가 아닌 이상.
음,
그거랑 똑같아요.
음,
다 같은 자식이라고 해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는 몸주라고 하는데 몸주 대리인 역할을 할 그 무는 달라요.
음,
그것처럼. 근데 신은 아니어도 조상님의 이런 기운을 좀 민감하게 잘 느끼는 사람들이 유독 또 있어요.
음,
네. 그 루트는 다르다는 거. 그러니까 일면식에 너무 막 그 죽은 조상하고 싸워도 우리 굿하다 그러거든요.
음, 어, 음,
본전도 못 차려요. 우리는. 막 열분을 막 울분을 토할 수는 있는데 조상님하고 싸워봤자 뭔가 미치는 장사 같은 느낌처럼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이게 뭐가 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럴 때 좀 일면식으로 생각하시거나 막 이렇게 억울함을 <laughs> 호소하시지는 말이 매듭이 안 되네. 그러시라.
루트가 다르다.
<laughs> 루트가 다르다.